진실한 사랑을 느끼고 싶어. 내 앞에 그대만 보여요. 따뜻한 사랑 나와 함께해요. 저 멀리 달끝까지 Let's get up. 거울 속에 있는 나를 불러도 이제는 그 안에 없어요. 달라진 미래 그대만 믿고서 사랑을 말해요.
Let me show you my body. Let me show yourself.
Yeah, yeah.
Let me show you my body.
오래된 사랑은 해본 적 없어. Yeah. 그것은 내게 부족했던 거야. 아무것도 없는 고독한 내 자신이 보이는 것이 두려웠었어. 미래가 보이지 않아. 음, 그대와 이젠 보여줘. 모두가 달라진 모습. Never let me go, set me free. Yeah. 진실한 사랑을 느끼고 싶어. 내 앞에 그대만 보여요. 따뜻한 사랑 나와 함께해요. 저 멀리 달끝까지 Let's get up. 거울 속에 있는 나를 불러도 이제는 그 안에 없어요. 다가올 미래 그대만 믿고서 사랑을 말해요. 그대의 사랑을 느끼고 싶어. 내 앞에 그대만
보여요.
따뜻한 사랑 저 멀리 Let's get up.
끝까지.
거울 속에 있는 나를 이제는 그 안에 없어요.
불러도
다가올 미래 그대만 믿고서 사랑을 말해요.
Let me show you my body. Let me show yourself.
Yeah, yeah.
Let me show you my body. Let me show yourself.
More, more.
Let me show you my body. Let me show yourself.
Yeah, yeah.
Let me show you my body. Let me show yourself.
Let me show your mind and body.
Let me show yourself. Let me show your mind and body. Let me show yourself.
Let me show your mind and body.
Let me show yourself.
Let me show your mind and body. Let me show yourself.
아, 너무 멋있다.
여러분 뭐 즐기고 계신 거죠?
네!
아, 진짜 이제 이거 이 노래가 앉아서 들으면 안 되는 곡이었는데 어, 여러분이 너무 오래 앉아 계신 것 같아요. 앉아 계신 것 같아요. 좀 서셔도 돼요. 네, 자연스럽게 서셔도 되고 아직 좀 더 앉아 있고 싶으신가요? 사실 제가 재즈 페스티벌의 룰이 막 춤추고 이런 거 아닌 거 아는데 어, 그래도 뭐 룰이라는 게 계속 시간이 지나면 바뀌는 거니까 혹시 좀 엉덩이 아프신 분들이 일어서서 춤추고, 춤추고 그러셔도 돼요. 네, 아시죠? 네. 아, 그렇습니다. 네, 이번 곡까지는 제가 고민할 시간을 드릴게요. 이 곡은 사실 약간 음악을 딱 들으면 아시겠지만 사실 그렇게 막 춤을 춰도 되고 안 춰도 되는 곡이긴 하거든요. 근데 이 다음 곡은 아마 그렇지 않을 거예요. 앉아 계시면 좀, 좀 민망할 거예요. 네. <laughs> 여기까지만 감상할 기회를 좀 드려볼까요? 네, 이공이삼 버전 너를 사랑해 들려드릴게요.
너를 사랑해 나의 마음이 너를 생각할수록 나는 행복해. 다른 누구도 난 부럽지 않아. 맑은 유리창으로 햇살이 나를 반기는 이 느낌 믿을 수가 없어져. Oh yeah, 너무도 내게 소중함을 느낄 수 있도록. 긴 밤이 오래될수록 아침이 더디 올수록 그리워. 우리 둘이 영원히 함께 같은 공간 속에 아픔이 많더라도 너를 사랑해 나의 마음이 oh, 너를 생각할수록 나는 행복해. 다른 누구도 난 부럽지 않아.
여러분 자연스럽게 일어서 볼까요? 괜찮아요. 여러분, 우리 좀 더 즐길 때가 됐어요. 이 세상엔 딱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어요. 제 팬이었던 사람과 앞으로 내 팬이 될 사람 소리 질러! 오렌지의 향기로 살며시 미소 질때 너의 웃음이 모든 걸 다 잊게 해. Oh yeah, 사랑해. 지금 기적보다 놀라운 너에게 지금 너보다 나에게 지금 너보다 소중한 다른 사람 없다면 영원히 같은 집에 서로 얼굴을 보며 너를 사랑해. 나의 마음이 oh, 너를 생각할수록 나는 행복해. 다른 누구도 난 부럽지 않아. One, two. 너를 사랑해. 나의 마음이 oh, 너를 생각할수록 나는 행복해. 다른 누구도 난 부럽 더 크게 널 사랑해. 너를 사랑해. 나의 마음이 oh, 너를 생각할수록 나는 행복해. 다른 누구도 난 부럽지 않아. 너를 사랑해. 여러분 앉지 마세요. 지금 이, 이 분위기예요. 딱 좋습니다. 자, 바로 갈게요. 자, 우리 이 느낌.